마지막 꿈의 여정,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제가 잘 아는 스승 목사님께서 터키로 얼마 전에 강의를 어, 이제 가셨습니다. 이 강의를 터키로 가시는데 이분은 미국 국적과 한국 국적을 동시에 가지고 계신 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묻기를, 어, 목사님은 터키에 갈 때 어떤 여권을 사용하세요? 이렇게 물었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터키는 한국 국적, 한국 여권이 미국 여권보다 훨씬 더 좋아. 어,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대우가 좋고 한국인에게는 더 친절하고 또 미국 여권을 사용하게 되면 세금을 더 내야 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한국 여권 또 주-, 아, 미국 여권을 예, 가지고 계시다 그랬는데, 오늘 우리는 누굴까? 오늘 우리는 두 개의 시민권, 두 개의 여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는 대한민국의 시민권이죠. 근데 더 중요한 것은 하늘나라의 시민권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로마 시민권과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죠. 물론 이제 세 개를 가진 분도 있습니다. 미국 시민권, 한국 시민권, 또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지만 대부분은 다 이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개의 시민권과 또 하나는 두 개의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개의 눈. 하나는 이 땅의 현실을 잘 직시하고 현실을 지혜롭게 바라보는 아, 그런 눈이 있다면, 또 하나의 눈은 현실 그 너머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영적인 안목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개의 눈을 가지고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 땅을 잘 살펴야 되겠지만, 그 너머에 계신 눈으로 잘 보이지 않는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눈을 가지고도 외눈박이처럼 살아왔던 사람들이 성경에 등장을 합니다. 아그립바 왕이 외눈박이죠. 벨릭스 총독이 그렇고 또 베스도 총독이 그렇고 또 빌라도라든지 심지어 가롯 유다 같은 사람들이 두 눈이 아니라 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세상 것만 본 것입니다. 세상 것. 여러분, 세상 것만 셈에 빠르고 계산에 빠르고 세상 것 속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추구하는 눈, 외눈박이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팔 장 이 주옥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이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그 시대로 돌아가고 이 시대를 잘 분석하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간은 역사적으로 에이디 육십 년 가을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로 마지막 꿈의 여정을 시작을 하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인생의 종착 지점이 바로 로마였기 때문에 로마로 가는 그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아, 이제 그 마지막 여정을 시작합니다. 인생의 마지막입니다. 인생의 노년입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을 어떻게 끝을 맺어야 될까? 오늘 본문은 그 꿈의 여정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자, 그 첫 번째 교훈입니다. 첫 번째는 꿈의 여정은 동역자들과 함께 간다 하는 것입니다. 참 중요한 말인데 오늘 이제 배를 타고 항해를 합니다. 위험한 길이죠. 어, 풍랑을 만납니다. 또 육 개월이라고 하는 긴 항해, 반년 동안 걸려서 결국 이제 로마에 도착하게 되는데 그도 죄수의 몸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이 꿈의 여정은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동역자들과 함께 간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꼭 동역자를 붙여주시죠. 오늘 바울이 타고 가는 배는 사실은 교회와 같습니다. 폭풍치는 바다는 세상과 같습니다. 교회 안에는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죠. 이 세상이라는 엄청난 광풍을 만나게 되는데 이 배는 어떻게 될까? 또 이 배 안에 탔던 이백칠십육 명은 과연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어떻게 항해할까? 이들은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 자, 이 꿈의 여정, 폭풍치는 바다를 갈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까? 동역자를 붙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나 혼자 살아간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내 주변에는 참 좋은 사람, 하나님이 붙여주는 사람이 내 곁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백칠십육 명의 사람 중에 죄수도 있었고 원형 경기장 맹수의 밥으로 던져질 사형수도 있었습니다.
또 많은 상인들, 장사꾼들도 있었고 로마의 병사들도 섞여 있었습니다. 자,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에 보면 우리가 배를 타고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속한 이 사도행전을 자세히 기록한 누가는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가 그랬습니다. 우리. 이 우리 속에 누가 들어가 있는가? 누가가 들어갔습니다. 누가. 누가복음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의사 선생님이었습니다. 자, 로마라는 긴 여정을 바울이 떠날 때 하나님께서는 누가란 동역자, 의사 선생님을 붙여줍니다. 자, 이 절에 보니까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가 있다 그랬습니다. 아리스다고. 이 절에 보니까 아리스다고라는 동역자를 붙여줍니다. 이 아리스다고는 누구였을까? 바울이 제삼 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부터 바울과 동행을 합니다. 이 아리스다고는 로마에 도착한 바울의 생명이 끝날 때까지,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바울 곁을 지키는 바울의 동역자입니다. 아리스다고. 바울을 돕는 것을 소명으로 여기는 사람. 주님께서는 바울 곁에 이런 좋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십니다. 또 한 사람의 동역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건 누굴까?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가 나옵니다. 로마 황제의 직속부대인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 그랬는데, 예루살렘에서 체포당한 바울이 가이사랴로 이송될 때도 군인이 사백칠십 명이 붙었습니다. 이번에는 로마 황제의 직속부대 백부장 율리오, 그의 부하들이 밀착 경호를 해주었습니다. 자, 이 가이사랴에서 그럼 로마까지는 몇 킬로일까? 이천이백사십 킬로미터입니다. 이천이백사십 킬로미터, 백길로 가야 하는 엄청난 길이죠. 그 엄청난 길에 바울을 보호하고 지키는 사람이 누굴까? 로마 황제의 부대입니다. 직속부대. 삼 절을 보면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그랬습니다. 황제의 직속부대의 백부장이라는 사람이 죄수인 바울을 친절히 대합니다. 어떻게 친절히 대할까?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했다. 그러니까 자유를 준 것입니다. 마음대로 배 안에서 마음대로 하라. 자유를 준 거죠.
우리가 주목해야 할 로마까지의 여정이 반년 정도가 걸리는데 하나님의 섭리의 눈으로 이 배에서 이백칠십오 명, 사도 바울을 제외한 이백칠십육 명을 자유로 다 만날 수 있고 참된 자유롭게 이 황제의 부대인 대표인 율리오가 바울을 그렇게 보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어떻게 반년이란 육 개월 동안 이백칠십오 명을 어떻게 할까? 바울이 만나죠. 복음을 증거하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이들은 모두 다, 다 구원받게 됩니다. 이들은 다 로마의 크리스찬이 돼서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그들은 결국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기적이었습니다. 놀라운 기적입니다. 그것은 바로 꿈의 여정이었습니다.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주변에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붙여준 좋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인생의 긴 여정에 그 동역자들과 함께 가는 행복한 여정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인데 이게 꿈의 여정의 책임자는 하나님이 임명한 바울이다 하는 것입니다. 꿈의 여정의 책임자는 하나님이 임명한 바울이다. 바울은 죄수가 아니에요. 사실은. 실제는 죄수지만. 아드라뭇데노 배가 로마를 향해 나갑니다. 그러나 깊이 생각해 보면 이 배의 책임자는 하나님이시죠. 근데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모든 전권을 위임하고 계십니다. 이 배의 책임자는 선주가 아닙니다. 로마 황제의 직속 지휘관 백부장이 율리오가 아닙니다. 이 배에 승선한 이백칠십오 명의 생명은 한 사람, 결국은 바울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맡겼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기적이 이 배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바울을 통해서. 여러분, 영국의 유명한 역사학자 토인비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팔 장을 읽으면서 토인비의 이야기. 바울이 타고 있는 그 배 한 척의 배로 유럽의 역사는 새로 써지고 있었다. 그 배 안에는 유럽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의 변화가 실려 있었다 그랬습니다. 바울이 타고 있는 배, 로마 전체를 다 뒤집는 역사, 기적의 역사, 그 역사가 실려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때? 책임자가 누구입니까? 바울이죠.
이 배는 오늘날로 하면 가정이고 교회고 우리의 사회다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이 배를 바울에게 하나님이 맡겨주셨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이라는 배를 누구에게 맡겨줬을까? 여러분에게, 우리 주사랑교회 대한민국 호라는 배를 맡겨주시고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대한민국 호를 이끌어 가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지중해의 광풍 속에서 모두 다, 다 구원의 은총을 입죠. 바울을 통해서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역사가. 그러니까 우리를 통해서 역사가 새로워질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꿈의 여정은 주님의 눈으로 인생을 재해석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 꿈의 여정은 주님의 눈으로 인생을 재해석하는 것입니다. 꿈의 여정, 예수 그리스도의 눈으로 내 인생을 재해석해봐라 하는 거죠. 세상의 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내 인생의 과거를 돌아보고 미래를 내다보는 여정입니다. 자, 십삼 년 전에 제일 차 전도여행을 시작했던 첫 번째 전도지. 자, 첫 번째 바나바와 함께 복음을 증거했던 곳, 그것은 어딜까? 구브로입니다. 자, 방송실 한번 띄워볼까요? 이 구브로, 예, 여러분 구브로를 보면 잘 안 보이네요, 보니까. 자, 이 구브로 해안을 지나가게 되는데, 구브로 됐습니다. 자, 구브로 해안을 지나가게 되는데, 아, 사도행전 이십칠 장 사 절에 보면은 이 구브로라고 하는 곳은 바로 바나바의 고향입니다. 바나바의 고향이면서 동시에 첫 번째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했던 곳이 바로 구브로죠. 자, 신앙의 은인이고 동역자인 바나바와 함께 제일 차 전도여행을 시작한 첫 번 초심, 처음에 뜨거웠던 열정이 심겨져 있는 곳, 그것은 어딜까? 구브로입니다. 자, 거리를 계산해 보면 바울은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구브로 섬을, 자, 선박 위에서 구브로 섬을 쫙 보고 한 백 킬로미터 배가 지나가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십삼 년 전에 내가 어떻게 구브로에서 복음을 증거했을까를 생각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오 절에 보니까 길리기아가 나오죠. 길리기아 그랬는데 이 길리기아는 어딜까? 바울이 태어난 고향입니다. 길리기아 다소죠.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 태어나서 지중해 지역 공용어인 헬라어를 모국어로 사용했고 헬라 철학을 배웠던 그 놀라운 사람, 로마 시민권을 태어나자마자 획득한 이 바울, 고향 땅을 인생 말년에 지나가는 것입니다. 배 위에서 자기의 고향을 바라보면서 쭉 지나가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뜨거웠던 열정의 전도지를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쭉 보고 그 뒤로 자, 길리기아 자기의 고향을 또 쫙 배 위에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여정이 어딜까? 밤빌리아입니다. 밤빌리아. 여러분, 이 밤빌리아 오늘 사도행전 이십칠 장 오 절인데 제이 차 전도 여행 때 이 밤빌리아에서 엄청난 일이 있었죠. 그것은 바로 이 바울과 바나바가 아, 이 마가를 데리고 갈 것이냐 안 데리고 갈 것이냐에서 싸워요. 마가 때문에 마가가 집으로 도망가요. 그래서 결국은 이 사도 바울은 전도의 행선지를 소아시아가 아니라 유럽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밤빌리아는 바울이 유럽으로 방향을 틀어가지고 복음을 증거했던 아주 결정적인 것이 바로 밤빌리아였습니다. 그리고 청년 마가 부잣집의 외아들로 태어나가지고 이, 아, 바로 이제 집으로 돌아갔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불화가 있었던 곳이죠. 그러니까 배를 타고 그곳을 쫙 지나가는 것입니다. 참 바울은 자기가 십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복음을 증거했던 손바닥 보듯이 다 알고 있는 지중해 바다를 쭉 건너가는 것이죠. 자, 지중해 세계 전도를 할 때 총 오십칠 개 도시를 바울은 방문했습니다. 그가 누비고 전도하면서 걸어야 했고 배를 탄 거리는 얼마 될까? 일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일만 삼천 킬로미터. 그 결과 수많은 도시의 교회가 세워졌죠. 바울은 지금 다시 지중해 길을 다시 배 타고 가면서 이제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할 꿈을 꿉니다. 그리고 이제 밤빌리아 버가라는 곳도 쭉 보게 되는 것이죠.
마가와 헤어졌던, 불화했던 생각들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그래서 바울이 로마에 도착했을 때 마가를 부릅니다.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러죠. 그 결국은 마가가 로마로 돌아옵니다. 마가가 바울이 참수형을 당할 때까지 바울 곁을 지킨 사람 가운데 하나가 바로 마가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마가복음을 기록한 이 마가, 사실은 바울의 영향을 엄청나게 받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베드로의 통역관이기도 했지만 이 바울은 마가를 감옥에 있으면서 계속해서 영향을 주게 되고 마가복음이 그렇게 해서 기록이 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꿈의 여정은 주님의 눈으로 바울이 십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자기가 태어난 고향에서부터 이제 전도했던 십삼 년의 시간들을 지중해 바다 위에서 쭉 그 여정을 지나가는, 그래서 자기 인생을 재해석했을 것입니다. 드디어 배는 어디에 도착하나? 미항에 도착을 하고 결국 이제 엄청난 풍랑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꿈의 여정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길이다 하는 것입니다. 북서풍이 불어오는 시기에 범선으로 이탈리아 로마로 가는 길은 쉽지 않았죠. 알렉산드리아 배는 곡물 수송선반입니다. 선장과 선주는 그레데섬에서 겨울을 나야 한다 하면서 벨릭스로 가자고 주장을 합니다. 바울은 항해 위험성을 알았기 때문에 생명의 위험성을 아, 경고하죠. 어떻게 경고할까? 지금은 절대로 항해할 때가 아니다. 어느 섬에서 가서 겨울을 나고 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도저히 지중해는 아, 지나갈 수 없다. 그렇지만 선장과 선주는 생명보다 무엇을 계산할까? 돈을 계산하고 이익을, 재산을 생각하죠. 위험한 길임을 경고를 해도 결국은 항해를 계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다 어디에 빠져 있을까요? 돈에 빠져 있습니다. 돈.
그 길로 가면 안 되는데 돈 때문에 그 길로 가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모든 것을 다 미리 준비하신 분이시다. 여러분의 인생도 좋은 믿음의 사람들 붙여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도 다 이미 준비하고 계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어떻게 할까요? 모세. 모세는 미디안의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냅니다. 광야 전문가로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국은 출애굽시켜서 광야에서 살게 합니다. 그러니까 지도자가 누굽니까? 광야 전문가인 거예요. 미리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산 모세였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 사도 바울은 지중해를 십삼 년 동안 손바닥 보듯이 다 알고 있습니다. 결국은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했기 때문에 이백칠십오 명이라고 하는 바울을 제외한 이백칠십오 명 바울의 손에 맡기고 이들을 결국은 훈련시키고 복음화시키고 이들과 함께 로마로 가는 계획 누가 세웠을까? 하나님이 세우셨다. 우리 인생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도 내 계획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여정의 길로 오늘 또 걸어간다. 근데 그 여정의 길에는, 꿈의 여정은 동역자들이 함께 가고, 근데 사실은 책임자 누굴까? 그 배 안에 사실의 책임자는 하나님이 임명한 사도 바울이다. 바울은 꿈의 여정을 주님의 눈으로 인생을 재해석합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아까 외눈박이가 돼서는 안 된다. 영적인 눈으로 내 인생을 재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꿈의 여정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길이다 그랬습니다. 인생은 내 인생이 아닙니다. 삶은 내 삶이 아닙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이 정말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특별히 자녀들을 위해서 뜨겁게 기도할 때 그 자녀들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여러분의 손에 맡겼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뜨겁게 기도하는 그런 첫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 사백 장 찬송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우리 지영권 목사님 축도 하겠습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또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지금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하늘아버지 망극하고 긍휼하신 그 크신 사랑하심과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길잡이가 되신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내주하심이 오늘 말씀을 들어가 듣고 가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과 그 권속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